지금 시청 앞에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몰려있대요. 거기서 사진들도 많이 올라오는데 어떤 사진인가 라고 들여다봤더니 사람들이 모여서 김장을 하고 있어요. 같이 김치 만드니까 재밌잖아요. 그리고 또 먹어보니까 맛있다. 또 세 번째, 이게 바로 봉사활동이다. 이런 내용의 반응들이 에스엔에스 상에 지금 넘쳐나고 있습니다. 저기 가보면 재밌을 것 같거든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어, 안녕하세요.
어, 민우 씨, 오랜만이에요.
네, 어우, 반갑습니다.
예, 잘 지냈죠?
네, 어우, 네.
<laughs>
안 보세요. 잘생겨졌죠?
어, 진짜 많이 잘생겨졌어.
<laughs> 네.
<laughs> 어, 그나저나 민우 씨도 김치 좋아하죠?
감사합니다. 네. 김치 좋아하죠? 김치.
그치, 한국 사람 뭐 다 좋아하는 음식인데 북한에선 지금쯤 김장 다 하지 않았나요?
네. 아, 지금 끝났죠? 지금 북한이 너무 추워서 일월 달 시월 말까지 딱 끝나요. 네.
근데 한국에서는 지금이 한참 김장철이에요.
아, 그렇구나.
지금부터 이제 김장을 막 하는 그런 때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도심 곳곳에 김장 관련 행사가 많이 열려요.
아.
와, 진짜 사람 많네요.
어, 사람 많네요. 엄청 많네.
<laughs> 이 사람들이 다 김치 때문에 온 사람들인데 김치 북한에서도 많이 먹죠?
어우. 어. 아, 김치 북한에서는 거의 한국에서 반찬을 먹는데 북한에는 거의 식량이라고 보면 돼요. 식량.
아, 그렇죠.
예. 주식처럼 먹고 있어요. 김치가 없으면 안 되죠.
한, 한국도 사실 김치 매우 중요한 음식이기는 한데 요즘에 많이 안 먹어요.
예. 음.
뭐 왜냐면 밥 반찬인데 밥을 많이 안 먹게 되니까 반찬 수요도 많이 준 거죠. 벌써 마늘 냄새, 고춧가루 냄새 엄청 많이 나죠.
야. 아.
삼 일 동안 담그려는 김치의 양이 무려 백육십오 톤이에요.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김치를 만드느냐, 이걸 가지고 기네스북의 기록에 도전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기네스북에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큰 이유가 하나 있어요.
음. 아, 뭔데요?
이렇게 담은 김치를 이웃들하고 나눠 먹어요.
아.
전부 다 오늘 담은 김치를 어, 가난한 이웃들과 나눠 먹는다라는 의미가 더 큰 거죠.
아, 돈이라는구만.
그 북한에서도 김장해서 이웃들하고 나눠 먹지 않아요?
어, 많이 나눠 먹죠. 막 서로 막 바가지 담아서 옆집에 갖다 주고 옆집 거면 우리 집에 갖고 주고 막 해서 나, 나눠 먹는 재미 있죠.
음.
저 이거 할 때마다 좀 궁금했고 한번 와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 기회에 한번 오게 됐어요.
집에서 김장은 하셨어요?
예.
집에서 김장은?
아직은 안 했어요.
아직은?
예. 근데 매해 하고 있어요.
아, 네, 직접 담궈서 드시는군요.
예, 예, 예.
오늘 이 자리에 와서 김장 해보니까 어떤 느낌 드세요?
이게 이제 저기 불우한 이웃들한테 가는 거잖아요. 이 사회가 각박하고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많은 몇천 명이 모여서 김치를 해서 나눠 먹는다는 거는 정말 우리나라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음.
생각보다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아이들하고 같이 오게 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런 행사를 통해서 이웃과 이런 그 나눔이라는 것도 하나의 교육의 하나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같이 같이 오게 됐습니다.
음. 우리가 지금 시민들 만나보니까요, 나눔의 의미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시는 것 같아요. 민우 씨는 군 경험이 구 년이나 있기 때문에 김치와 관련된 기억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김치를 군대는 고춧가루 조미료가 없으니까 그냥 무 같은 걸 그냥 뽑아 씻지 않고 땅에다 진흙 땅에다 이렇게 매몰해요. 소금이랑 같이. 진흙 땅에 매몰하면은 나중에 가, 봄날에 파면은 멋지게 염장이 돼 있어.
그러면 고춧가루 안 써요?
없어요. 안 써요. 없어요. 군대는.
어, 아, 한국식으로 말하자면 백김치를 먹는 거네요?
네. 아, 그쵸. 예, 백김치 먹는 거죠.
아, 그렇구나.
염장김치 같은 거죠. 예. 네.
염장김치.
군대에서는 막 제대로 된 김치 못 먹으니, 예, 막 민가에 나와서 도둑질도 먹고 이러는.
어, 아, 도둑질을 한다고요, 김치를?
네. 네.
그럼 민가에서 먹는 김치는 좀 맛이 있어요?
아, 맛있죠. 조미료가 들어가고 고춧가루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다 들어가서 마늘 들어가고 들어가서 맛있죠.
아, 아, 그래서 훔쳐서 먹는 기억이 많이 남아있군요.
예. 네. 종류가 많네요.
와, 민우 씨 이거 봐.
오, 나 진짜 먹기 싶다.
완전히 생선에다가, 와, 통대구 소박이네.
어.
이건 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이거 먹었으면 좋겠어.
네.
어, 북한 김치 있네요.
전라도 갓삼김치. 아, 아, 아.
황해도 김치.
함, 함경도 가자미 식혜네.
아, 식혜, 황해도 가재미 식혜. 어.
북한 김치 보니까 어때요?
북한이 온 느낌이 나는데, 북한이 김치도 지역별로 틀려요. 네, 그러니까 그 황해도 쪽에는 젓갈을 많이 넣어.
오, 설명 좀 해줘요.
젓갈 아니면 명태 많이 넣고, 양강도 쪽에는 돼지고기를 넣어.
어, 돼지고기요?
네, 그러면은 생걸 넣으면은 싹해서 맛있어. 이거.
아, 김치가 그 사가야지 맛있는 음식인데 돼지고기를 생고기를 넣어서 삭혀서 먹는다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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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회처럼 됐는데 시원한 고기인데 그 고기 골라 먹는 느낌이 더 좋아요.
아, 그러니까 김치 먹으면서 고기를 골라서 먹는 재미가 있구나.
아, 그쵸. 짬뽕에 고기 골라 먹는 재미가 있지.
어, 자장면이나 짬뽕에서.
짬뽕, 어. 아, 짜장면, 네.
아, 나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다.
나중에 통일되면 양강도 한번 가요.
어, 좋아요.
네.
<laughs>
I ate it every day in the university. It's uh, tasty. Oh, it's spicy.
Now you can't compare with some food of Germany or from Spain because kimchi is just in Korea. So if you want to try kimchi, you have to come to Korea.
It's a really nice thing to share with other people and to be with uh, one participant of three thousand people. And it's always a good uh, feeling when you share something together enough.
외국인들도 김치 담그러 되게 많이 왔네요.
어, 남한에서 나도 김치 담그는 걸 진짜 많이 못 보고 오랜만에 봤는데 너무, 너무 재미났어요.
음,
그리고 어, 고향 생각도 좀 나네요. 막 못 와서 김치 담그고 네 하니까.
고향 생각? 어, 저도 옛날 생각 많이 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한국에서 김장 잘 안 해요. 이렇게 담아서 먹는 사람들 보기도 힘들고. 근데 민우 씨도 한국에 와서 살아보니까 그 이유를 짐작할 수 있지 않으세요?
워낙 먹을 거 많고요. 어, 그리고 막 다이어트 한다고 밥도 다 조금씩 먹고 막 거의 다 사 먹으니까 네, 그래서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사 먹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네.
통계 자료가 하나 있어요. 김치 산업 동향이라는 자료인데, 민우 씨는 김치 사 먹어요? 담아 먹어요?
집에서 이렇게 배추 사다가 담가 먹어요.
정말?
네.
김치 담을 줄 안단 말이에요?
어, 담 담그죠.
직접 만든 김치하고 사서 먹는 김치하고 어느 게 더 맛있어요?
아, 제가 만든 거 맛있어요.
<laughs> 자신감이.
네. 네.
네.
집에선 김장 직접 해 드시나요?
아니요. <laughs> 친정에서 매년 해마다 해 먹는데 올해는 아직 늦게 해서 여기를 먼저 참석하게 되었네요.
아, 네. 아니, 혹시 김장 할 줄은 아시나요?
뭐 양념은 할 줄 모르는데 버무려는 본 적 있어요.
요즘에 사람들 김치 많이 사 먹잖아요.
네네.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좀 아쉽기도 한데 또 뭐 이게 김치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고 복잡하니까 어, 전통이 좀 사라져 가는 건 아쉽지만 또 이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머님은 이제 김치 사 드실 거예요? 담궈 드실 거예요?
어, 우리 남편은 일- 빨리 가서 장모님께 배우라고 하는데 <laughs> 조만간 배워서 어, 저도 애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민우 씨, 우리가 현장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들어봤어요. 김치 사 먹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라는 의견을 들어봤는데 에스엔에스 상에서도 상당히 의견이 분분합니다.
네. 아, 네.
하나씩 살펴볼게요. 제가 먼저 하나 살펴볼게요. 우리나라 김치 문화가 변해가는 게 안타깝네요. 내 손으로 담가야 의미가 있죠.
네.
일 년 동안 먹을 김치인데. 그러니까 이분은 사 먹는 거 별로다.
음,
직접 담궈 먹어야 된다. 그게 정성이 담긴 김치가 맛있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거죠.
네. 음, 제가 하나 읽을게요.
네.
김치 담글 줄 모른다고요? 인터넷에 검색하면 조리법이 넘쳐납니다. 김장 문화는 오래도록 이어지길 바랍니다.
같은 의견이네요. 김장 문화 중요하다.
네, 그렇네요. 그쵸.
어렵지 않으니 만들어 먹자.
네.
자, 저도 하나 읽어볼게요. 옛날엔 먹을 게 없어서 일 년 동안 먹을 걸 담궜지만 이젠 냉장 기술도 발달했고 사시사철 재료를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럴 필요 없다.
음, 네.
어머니들을 김장으로 인한 중노동에서 해방시켜 드립시다.
네.
이 의견 하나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엄마들 너무 힘들다.
아, 그렇구나.
김치 사 먹어도 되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네요.
네.
네.
네, 제가 한 가지 읽을게요.
네.
가족이 여럿 있다면 직접 김장해 먹으세요.
음.
직접 해보니 의외로 간단하더라고요. 근데 일 인 가구라면 그냥 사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 라고 떴네요.
어, 이 생각 매우 맞는 말 같아요.
어, 저, 네, 저도 맞는 말 같아요.
합리적이죠.
네.
가족이 여럿 있으면 만들어 먹는 게 싸요.
네. 네.
근데 혼자 산다.
그쵸.
사 먹는 게 훨씬 편하고 싸요.
그쵸. 번거로운 것도 있죠.
그럼요, 맞아요.
네.
민우 씨, 이제 해도 떨어지려고 하고 행사 거의 끝나가요. 사람들 자리를 하나 둘씩 뜨고 있는데 어떠셨어요? 직접 참여해보니까.
아, 그전에는 뭐, 뭐 서로 막 김장하고 같이 하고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지금은 다 사 먹잖아요.
음, 그쵸.
근데 그 오늘에 와서 보니 막 함께 만들고 막 나눠 먹고 하는 이 문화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요 추억이 생생 떠오르네요.
음, 저 어릴 때 김장한다, 어머니가 이제 김장하자 그러면 겨울이 시작된다, 그 말씀을 항상 같이 하셨어요.
네. 아, 네.
이제 겨울이다, 김장하자.
네.
저한테는 김장 그러면 겨울이 시작되는 그런 느낌인데 오늘 와서 보니까 올 겨울이 별로 두렵지가 않아요.
아, 그쵸. 네.
이렇게 나눠 먹는 분들이 많구나.
네.
그래서 저한테는 옛날 추억도 떠올리게 하고 김장의 의미도 되새겨보게 하는 그런 좋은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렇네요. 네.